수열 들어가기 전에 사각형의 넓이 한 번만 정리하고 갈게요. 사각형의 넓이 설명한 적 없죠? 그죠? 그거 모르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삼각형으로 쪼개서 풀면 되는데, 사각형의 넓이 정리만 한번 해놓으세요. 우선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기본적으로 삼각형 여러 개로 쪼개면 됩니다. 어, 뭐라 그래? 쪼개. 이렇게 쓰는 거 맞습니까? 이렇게 써도 되니? 되지. 어. 사, 삼각형 여러 개로 쪼개면 돼. 근데 이제 어, 그 중에서도 좀 특수한 사각형들은 넓이를 편하게 구하시면 되거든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평행사변형부터 우선. 평행사변형. 평행한 것 같지가 않은데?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인데 어, 요 길이를 알려주고 있고요. A라고. 여기가 A면 여기가 A겠죠? 여기 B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끼인각 세타라고 알려준다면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 라고 생각하면은 삼각형으로 쪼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삼각형으로 쪼갠다고 한다면 이렇게 쪼개요. 그러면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당연히 위, 아래 합동이라는 거 보이시죠? 기본적으로 보이겠죠? 그죠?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쪽 삼각형 넓이 구하는 법 어떻게 구해요? 이분의 일 변변 끼인각이죠. 그래갖고 이 별 하나를 구해보면은 이분의 일 에이비 에이비 사인 끼인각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끼인각. 근데 난 별 하나만 구했으니까 별이 몇 개 있어? 우리는 평행사변형 두 개 있으니까 여기에 곱하기 이 곱하기 뭐를 해버리면 돼? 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 얘는 약분이 돼서 에이비 사인 끼인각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괜찮죠? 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알고 있잖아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끼인각. 근데 이거랑 이거랑 똑같잖아요. 이 별과 요 별. 되겠습니다. 콜? 됐죠? 이번엔 그지 같은 사각형이 나왔을 때야. 뭐 이상하니? 나 잘못 썼니? 이상하면 이상하다고 말해주세요. 어. 그지 같은 사각형이 나왔을 때 이렇게. 이런 그지 같은 사각형이 나오는데 어, 대각선의 길이를 알려줘. 넌 A고 넌 B래. 이렇게 알려줘요. 됐습니까? 그리고 여기 끼인 각 세타라고 이렇게 알려줬다고 합시다. 이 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 거예요. 알았죠? 되겠지? 음.
요놈이랑 요놈이랑 평행한 선을 평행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어. 잘 그었죠? 평행하게. 요놈이랑 평행한 걸 막 끌고 와. 끌고 오면은 여기다 그어. 여기다. 쑥. 완전 평행하죠? 평행하니? 오케이. <laughs> 그리고 얘랑 평행한 선을 막 해갖고 여기 꼭지점까지 데리고 온 다음에 그어. 평행 이렇게. 이, 이거, 이 대각선이랑 평행한 걸 그어. 쏘로록 이렇게. 됐습니까? 보여? 그러면은 이거 자체는 뭐야? 평행사변형이지. 왜냐면 얘랑 평행하게 그었고 요놈이랑 평행하게 그었으니까 이 큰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될 거지. 그래서 아까 전에 저 앞에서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는 거 배웠, 배웠으니까 요놈이의 길이는 뭐라고 할래? B. 잘했어요. 이게 B니까. 요놈이의 길이는 뭐라고 할래? A. 이렇게 되겠지. 맞아. 괜찮죠? 사람들은 이 두 개를 무슨 꼭지각이라고 그래? 막꼭지각 세타. 공감해? 근데 평행, 이것도 평행사변이잖아. 이것도 이거. 평행사변이 여기가 세타가 몇, 세타면 여기도 뭐야? 세타거든. 여기가 삼십 도면 삼십 도, 사십 도면 사십 도야. 평행사변형은. 그지? 그러니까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큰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얘는 넓이는 어떻게 구해? A, B, 사인, 세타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제일 큰 사각형 이거 A, B, 사인 세타 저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딱 보기만 해도 이 정도의 센스는 있잖아. 선상님, 이 길이가 하트면, 이 넓이가 하트면 얘도 하트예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 모르겠으면 생긴 게 똑같으니까 합동이 되겠네 이러면 되잖아. 그죠? 얘 합동, 얘랑 얘랑 넓이 똑같겠지? 공감해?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 넓이 똑같겠지? 맞아? 그리고 요 삼각형이랑 요거랑 요 밑에 거랑 똑같겠죠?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이거였잖아, 원래. 이 노란색은 이 큰 평행사변형을 무슨 띵 해주면 될까? 반띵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이 노란색 사각형의 넓이는 반띵하면 돼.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 납득해요? 다시 한번 조금 심플하게 정리해둘게. 그림을 다시. 얜 유도를 해준 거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지 같은 사각형에서 요 길이가 A고 요 길이가 B고 여기가 끼인각 세타면 넓이는 이렇게 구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분의 일 A 대각선 대각선 사인 끼인각. 아셨죠? 사각형의 넓이야? 음. 사각형 문제가 나와서 당황하지 말고, 당황스러우면 뭘로 쪼개라고요? 삼각형 여러 개로 쪼개서 문제를 풀면 돼요. 알았지? 그 중에서 유명한 사각형 두 개 하나 해줬고요. 이제 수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